저희 집에 손님이 어마어마무시하게 <laughs> 많았었는데 일단은 아우 저 꼴짜기에 저 숨겨 있는데 뭐 어떻게 매매발을 한다고 나갑니까? 그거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, 그분이. 그래서 아니 누가 매매발을 하랬어? 당신 집은 매매발을 해도 되는 게 아니야. 대문 입구에 있는 화분 밑에 부적을 넣어라. 근데 그 집만 한 게 한 달도 안 돼서 나갔어. 금방. 근데 어떤 집이 절대 안 나가냐면은 도깨비터 있죠. 도깨비를 실제로 봤습니다. 막 곰처럼 큰 이렇게 곰처럼 생겼어요. 근데 털에 들어갔는데 그 도깨비가 이렇게 막 하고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, 나 태어나서 도깨비를 처음 봤거든요. 근데 도깨비터는 우리가 매매발을 해도 잘 안 나가고요. 부적을 해도 잘 안 나갑니다. 새로 좀 지가지고 얼마 쇳물이 아직 안 빠진 거 있죠. 쇳물이 별로 안 빠지고 조금 건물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고 뭐 이런 터들은 매매발을 해도 잘 안 나가요. 무조건 매매발을 한다 해서 다 나가진 않습니다. 근데 저는 이렇게 딱 봐가지고 이거는 나가겠다 안 나가겠다 봐가지고 나가게 생겼으면 제가 매매발을 합니다.